진짜 멋있다.
어, 빅벤이 이렇게 컸어? 여기가 빅벤입니다.
이게 영국 의회라고? 의회래, 의회.
어, 이게
어,
아, 아, 아,
이게 건너는 이게 런던 브릿지인가요? 런던 브릿지.
여기 사람 꽉 차요.
아,
아침 일찍
와.
여기 같이 서봐요.
어, 지금 런던 브릿지를 걷고 있습니다.
오, 멋있다.
와우. 저는 오늘 의회에서 미팅이 있어서 지금 의회 의원님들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살면서 웨스트민스터를 가게 됐습니다. 오! 비스터. 지금 의회 투어하고 있어요.
찍을게요. 아니, 뒤에서 왜 잘 안.
Wow, Queen Elizabeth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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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은 누구실까? 이분의 이름이 피트예요. 피트. 아.
우리 숙소하고 얼마 안 떨어졌네 보니까. 걸어가야 돼. 우리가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데요. 쭉 버킹엄 궁전이 있고요. 그 밑에 이제 하이드 파크라는 공원이 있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여기 조깅한 데가 여기거든요.
아, 걸어서 한 건 아니겠지. 그런.
영국 거리를 지금 걷고 있어요. 지금 아직 시간이 네 시 조금 넘었는데 영국은 진짜 해가 엄청 빨리 지고 날씨도 계속 어둡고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그리고 네 시가 되니까 이제 가게도 다 아예 조명을 촛불 그 자리에 다 놔주더라고요. 진짜 영국은 좀 특별? 특이? 아무튼 좀 날씨가 진짜 한국이랑 완전 달라.
런던 아이 보러 갑니다.
런던 아이로 go!
진짜 멋있다. 빅벤.